문득 드는 생각이 있어요. 야, 이거 있잖아. 슬슬 바꿔야 될 때가 온 것 같지 않냐? 야, 애니메이션 잘 만드는 사람 없나? 야, 애니메이션 만드는 사람한테 부탁해가지고 한번 만들어버릴까? 나 옛날에 어떤 오프닝이었지? 와, 야, 칠 년 전이 이거네요. 너무 늙어 보여. 야, 옛날엔 이게 여러분들 센스 있다고 다 난리쳤어요. 얘 때는 이게 트렌드였어, 칠 년 전에는. 그나마 최신 오프닝이요? 그나마 최신은 이거네, 그럼. 이제 뭐 리뉴얼을 해도 문제야. 이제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돼? 많은 여자 스트리머분들이 확확 바꾸고 있는데 나만 지금 사, 오 년째 쓰고 있어.
하고 있어.
삼, 사 년째 이게 뭐냐고?
그 나땡이 일정.
와, 이런 건 뭔데? 어우, 세련된 거 봐. 어우,
유아.
어우, 센 거 봐. <laughs> 어우, 센 거 봐. 아, 내가 갑자기 확 없어 보이네, 내게. 아니, 이거 내가 만들었어. 누가 안 만들어주나? 응애. 아니면은 아예 그냥 걔 병맛으로 가가지고, 어? 징징이 춤 이거 있잖아. 이거 왈도쿤 버전으로 조, 좋은 생각 아닌가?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앙 최고예요 하면서 이제 뒤에서 한심하게 지켜보는 자캐들, 종종 일하러 들어가는 내가 했음, 배 아파 뒤져가는 고동이 도순이요? 굳이 넣어야 되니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앙 최고예요. 녹티스의 최고인기 아이돌이잖아 달링. 너도 오케이짱에 관심 있어? 아니, 그냥 보는 거야. 오케이짱은 늘 아바타 모습이지만 마이오와는 다르게 진짜 존재하는 사람이야. 하지만 이렇게 인기를 얻었지만 한 번도 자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어. 하지만 이 초일류 해커 미즈노 아야네는 그 비밀이 너무나도 궁금하단 말이지. 안돼! 버추얼 유튜버에 마냥 전생을 알려하지마. 달링, 난 정말 너무 이 오케이짱이 대체 누구인지 너무 궁금해. 부탁이야, 나랑 같이 찾아보지 않을래? 그래, 알았다. 내가 지금 네 대신 오케이짱에 관한 의뢰를 찾았어. 이제 짭짤한 부수입이 떨어지겠네? 가보자. 아, 나 이거 좀 궁금하긴 했어요, 이 이벤트. 난 계속 그녀의 팬클럽 두목에게 콘서트 자료를 구할 생각이었어. 하지만 내가 이렇게 변장을 해도 팬클럽 두목을 속일 순 없어. 도무지 나한테 오케이짱의 정보를 알려주려고 하지 않더라고. 아니면 네가 가서 물어봐도 되겠다. 저게 그 오케이짱이죠. 아, 열정이다, 열정이야. 딱 보니까 너 오케이짱의 새 팬이구나. 왜 날 팬클럽 두목이라 불러? 내가 범죄도 아닌데. 그럼 넌 오케이짱과 직접 연락해? 당연하지. 내가 가지고 있는 소품들은 다 오케이짱이 직접 사인해서 우편으로 보내주는 거야. 내가 중요한 일로 물어보겠어. 너 오케이짱의 콘서트 자료 배달한 적 있어? 어떤 녀석들이나 귀여운 여자아이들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왜 누님까지? 잠만 말고 어디서 자료를 받는지 알려줘. 안 그러면. 아이고, 내가 어떻게 누님을 속였어. 바로 여기 건물이야. 그 밖에는 프라이버시 문제라서 내가 일자리를 잃게 된다고. 그 정도면 됐어. 좋아, 가봐. 이곳이 오케이짱의 비밀? 됐다. 실체. 아! 안돼! 안돼! <laughs> 어, 끔찍해. 어, 어, 굉장히 오래된 옛말이 떠올랐어. 호기심이 고양이를 죽인다. 달링, 우리 그냥 들어가지 말자. 흙을 깰 순 없잖아. 얼른 이곳을 떠나서 마음을 가다듬게 해줘. 모르는 상태로 갔으면 행복해잖아. 슈뢰딩거의 상자는 열어버렸다. 어우, 저 징그럽다 저거. 아, 미녀 아가씨 돌아왔구나. 그렇다면 오케이짱이 어딘지 찾은 거야? 아, 팬들을 위해서 고통받는 건 나 혼자로 충분하다고 생각해. 그러면 된 거야. 야, 점점 더 해적왕에 가까워지고 있어. 야, 조로 뭐야? 아, 근데 진짜 조로가 간지야. 이게 얼마나 낭만 있냐. 어, 남들 다 열매 쓰는데 자기 혼자 어, 아, 아무도 안 가는 컨텐츠네. 어, 나 이걸로 가야지. 조로가 진짜 진짜 간지지. 조간지. 나미씨, 나미 나미 나미씨. 그 프랑키 얘는 점점 더 그냥 애가 이상해져. 아니 왜 점점 더 커짐? 야 뭐야? 아니 흥분할 때마다 커져 뭐야? 얘 왜 이래? 아 근데 난 프랑키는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. 얘 나오고 있어부터 루피 일행이 약간 좀 정신이 헷가닥 돌았어 애들이. 난 루피가 딱 하늘성 때가 진짜 근본 있는 조합이라 생각했거든. 각자 능력도 능력이고 개성도 개성이었는데 뭔가 프랑키가 나온 이후부터 그 개성이 좀 무너졌달까? 아 로빈은 근데 이런 느낌 아닌데. 예전에 난 로빈은 진짜 약간 좀 지적인 느낌을 더 좋아해. 징배. 야 근데 징배 있으니까 진짜 든든하다. 전투력 확 상승한 거 느껴진다. 야 그래도 그거 아세요? 봉구님이 현 썸네일러 중에 제일 오래 하셨어요. 걔 스물한 살인가 스물두 살 때 같이 으쌰으쌰해서 시작하자고 해서 한 사 년 됐지 걔. 걔도 나이 많이 먹었어. 썸네일러 뽑을 겁니다. 대가 두둑히 드릴 거고요. 봉구님만큼은 초반엔 못 드릴 수 있어요. 이제 수습 기간이라는 게 있으니까. 근데 그래도 편의점 월급보단 괜찮을 겁니다. <laughs> 제가 예전에 편의점을 월급 정도의 그 받아봐서 하는데 이게 참 이게 참 많은 그 생각이 들게 해요. 그래서 그것보다는 많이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. 나중에 봉구 잘 나가면 어떡하지? 당장 미리 비벼놔야겠다. <laughs> 귀멸의 칼날의 한국의 최신 정보. 한국 성우 전태열 성우님. 에? 네모바지 스폰지밥의 스폰지밥 역할. 이 아카자 성우님이 스폰지밥 성우님이시네.
나 렌고쿠, 너도 나랑 같이 어디가 되자. 내 이름은 아카자, 상현의 삼이야. 게살 보고 맛 좀 볼래?
야 진짜 개무섭겠다. <laughs> 이제 술식 바로 발동하는 거지. 웃을 때마다 냐 거리는 거야. 성우장난 벌써 보이는데? 어? 사월 이십일일 날 나오네? 아, 날 잡아서 볼까? 예고편 더빙 돼 있냐고요? 돼 있지.
설마 설마 했는데 화염의 호흡 제일형.
어? 렌고쿠 성우님 꽤 괜찮은데?
네즈코는 내가 지킨다.
아 근데 제니츠는 먹진 목소리도 좋긴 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개찌질한 목소리가 중요하거든요 얘는. 짜찌누 막 이런 느낌 해야 된다고. 그걸 봐야 돼요. 이것까지 보고 아직 몰라. 막 목소리 그냥 걸걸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찢어질 것 같은 뭐 이러면서 딱 그런 느낌 있죠.
내 치크쭈
내 지콘 내가 지킨다.
너무 멋있어. 너무 멋진 목소리야. 유튜브 손해본 노벨 공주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뭔데?
저도 어제 왈도쿤님 거 보고 왔어요. 아 진짜 나 왈도쿤님 영상 손해봤어. 아니 유튜브 딱 켰는데 왈도쿤님 영상이 보이는 거야. 와, 왈도쿤님 새로운 영상 너무 재밌겠다 이러면서 썸네일도 너무 내 취향이어가지고 아 키키 이거는 못 참지 하고 딱 들어갔는데 맨 처음에 내가 뜨는 거야.
아, 그거다 그거.
진짜 머리 위에 물음표 세 개. 뭐라? <laughs> 여기 내가 왜 나와? 아 왈도쿤 손해봤어! 아 여기 내가 없었으면 왈도쿤 영상이 하나 더 늘어났을 텐데 왜 여기 내가 있냐고!
좋은 소재 감사합니다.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잘 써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 중에 있어요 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인싸픽이라고 그려졌는데 그 왈도쿤님 죄송하지만 채팅창에 올라가는 그 수많은 투수들 중 하나예요. <laughs> 지금, 지금 아마 보고 계신 채팅창 중에 제가 있을 거예요.
아, 아 여기에 스파이가 있나 보구나. 난가? 얘들아 이 중에 이 중에 범인이 있나 보다. 아, 뚜껑님 안녕하세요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어.
가장 적합한 광고
가장 <laughs> 저, 적합한 광고주님. 저 그런 여자 아닙니다. 저 심장이 덜큰덜큰 덜큰덜큰 왕뚜끈님 왕뚜끈님 왕뚜끈 왕뚜끈.
아, 아 이래 아 이래서 왕뚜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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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이 두끈뚜껑 왕뚜껑. 아, 어, 나 처음 들어봐요 왕뚜껑. 와, 심장이 뚜껑뚜껑 왕뚜껑 돼버렸다고. 젠장 후후 불어먹어야 된다고.
대중적인 식품 같은 존재라는 거죠. 음, 음. 왕뚜껑님도 즐겨보는 <laughs> 소셜 플랫폼 노벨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이 세계에선 내가 라면?
네.
솔직히 피아짱이 부끄러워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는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솔직한 노란 머리 미소.
와, 저기, 와, 저기, 야, 저기 돈에 존나 어지럽다. 와, 야, 무게를 견디시는구나. 여긴 약간의 뭔 소리야 니들. 왜 아닌 척해. 심장이 도쿤도쿤 왈도쿤인데 이제 심장이 뚜껑뚜껑 왕뚜껑이 돼버렸다. 아우, 아주 그냥 신박해. 저분들을 합방해보는 거 재밌겠네요. 아, 그러게. 어, 요새 합방 많이 안 했으니까. 아니, 뭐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한 십덕 한다고요? 아, 전 여러분들, 전 십덕 아니에요. 전 약간 컨셉 십덕이고요. 이상 십덕 빙고 올빙고 하신 분의 말씀이야. <laughs> 아, 맞네. 아, 벌써, 아, 증거물이 있었네. 아, 맞네. 그 십덕 빙고 했을 때 다 맞췄지? 아, 맞네. 아, 내가 증거를 내가 남겼네. 맞아.